자, 천백팔십오 번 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이고 길이가 이짜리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습니다. 호 에이비 위에 세 점 C, D, E가 D 길이하고 이비 길이가 서로 같고요. 오케이. 자, D 길이하고 이비 길이가 서로 같고 디이하고 아, 씨디하고 D가 일 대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 씨디의 길이를 K라고 주면 D의 길이는 루트 이 케이가 될 거고 이비의 길이도 루트 이 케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씨오이가 우리 이분의 파이일 때 코사인 오비이, 오비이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오비이의 값 여기 세타 요걸 구하라는 소리겠죠. 그죠? 자, 요 정도까지를 우리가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각도들을 간단하게 한번 구해볼까요? 쟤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도 세타가 될 거고, 그러면 얘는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됩니다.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또 여기 요렇게 갖다가 나눠주시면은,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 세타가 되고 여기도 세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됩니다. 그러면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를 갖다가 빼는 거니까 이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어서 얘가 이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고요. 그러면 여기 각도도 나오게 됩니다. 얼마가 되죠? 전체 파이에서 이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빼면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되니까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그러면 내가 C하고 E를 요렇게 갖다가 이어놨을 때, 예, C하고 E를 요렇게 갖다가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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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자, 요렇게 갖고 이어놨을 때 그때 항상 길이가 어때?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지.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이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전체 각도가 지금 얼마가 되죠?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세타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이는 k의 제곱 더하기 이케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케이의 제곱에다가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니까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로 바뀌겠죠. 그래서 루트 이하고 루트 이 사라지면서 이가 삼 케이의 제곱 그 다음 더하기 이 케이의 제곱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오 케이의 제곱이 이가 되어서 우리는 케이제곱의 값이 오분의 이가 된다라고 쓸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케이제곱의 값이 오분의 이니까 케이가 얼마가 되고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되고요. 그러면 케이의 값도 알겠다. 우리는 이제 뭘 할 수가 있어? 코사인 오비, 즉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k의 값이 루트 오분의 루트 이니까 얘가 루트 오분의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전 이제 코사인 법칙을 쓰겠죠. 일은 일 더하기 오분의 사 빼기 이 곱하기 루트 루트 오분의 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들어가시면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지, 그지? 오분의 사는 오, 루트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우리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루트 오다 이렇게 해서 나온다는 소리인 겁니다. 천백팔십오 번 끝이요.